예, 반갑습니다. 즐거운 카라이프 만들기 즐카TV 갑형입니다. 자, 오늘은요, 아, 갑형의 이구이 엠쓰리 깡통 옵션 어, 소개를 시켜드리는 어, 그런 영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어, 이 갑형을 어, 개인적으로 아는 동생들, 그리고 어, 즐카티비를 꾸준하게 봐주셨던 아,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 그거 예전에 했잖아요. 어, 또 합니까? 하실 수도 있는데, 아, 또 이 그때에 비해서 이 구독자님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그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 보신 분들은 뭐 재방송 보신다고 생각해 주시고, 아, 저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 깡통 옵션이 있어서 아, 그렇구나 하면서 어, 깡통 옵션에 대해서 알아가는 어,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깡통 옵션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요게 어, 에프 팔십 엠쓰리죠. 어, 같은 엠쓰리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데, 아, 이게 세단이 되었죠. 이게 얼마 전에 이 여기 전방 주인 동생이 한 대 사왔습니다. 어, 차 졸라 깨끗합니다. 십오 년식, 아, 지금 십만 킬로 좀 조금 더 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일 인 신조차, 사고 내역은 한 사백만 원 정도 있는 걸로, 그냥 뭐 무사고로 보면 되죠. 그리고 깡순정, 생순정 갖고 와가지고 동생이 그냥 뭐 편안하게 타고 다닌다고, 어, 케이더블유 sleeve down spring 그거 하나 끼우고, 예. 그 차체를 좀 살짝 낮췄다는 뜻이죠. 자, 그러고, 어, 앞뒤로 spacer, 휠, hub spacer 십삼 밀리미터 딱 넣어가지고, 어, 그냥 살짝만 이쁘게 해놨습니다. 오, 처음에 진짜 깡순정으로 왔을 때는 억수로 비기 싫지만은 그래도 차체 살짝 낮추고 휠 약간만 밖으로 빼니까는 그나마 볼만합니다. 그 요게 동생이 삼천팔백오십만 원 주고 사가지고 왔습니다. 삼천팔백오십만 원. 자, 그래서 제가 전에 이제 이구이 엠쓰리 이야기 해드릴 때 굳이 우리 뭐 전통을 따지지 않는, 엠쓰리의 전통을 따지지 않는 분이라면 이게 답입니다. 이게. 예, 이게 답입니다. 그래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잠깐 요 에프 팔십 엠쓰리 소개를 시켜 드리는데, 다음에 요 이구이랑 요 에프 팔십이랑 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디자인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 갑형의 생각은 어떤지, 그것도 한번 다음에 제가 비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갑형의 깡통 옵션 보러 가겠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뒤에 더 추가하기로 하고 우선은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자, 깡통 옵션 제일 큰 게 어이, 센터 모니터가 없습니다. 센터 모니터가 없어요. 보이시지? 자, 그리고 센터 모니터가 없기 때문에 당연하게 어, 조그 셔틀도 없습니다. 없지요? 요게 제일 큰 어, 차이입니다. 자, 그리고 이디씨가 없어요. 이디씨가 없어요. 자, 그리고 오디오. 어, 요 깡통은 요 일 단, 일 단짜리 요 오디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당연하게 씨디 체인지 없고요. 그리고 디브이디 모니터가 없으니까, 당연한 모니터가 없으니까 디브이디 플레이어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의 하만카돈 스피커가 빠졌습니다. 하만카돈 스피커가 빠졌어요. 자, 그리고 뒤에도 여기 원래는 여기 트위터 스피커 하나 더 있거든요. 없죠. 스피커 한 개밖에 없죠. 그래서 하만카돈 오디오가 빠졌다. 자, 또 그리고 어, 저는 여기 이제 운전석에는 버킷 시트를 넣어놔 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고, 조수석에는 순정 시트죠. 자, 조수석 신, 순정 시트를 보면은 어, 여기 어, 요추, 요추인가? 이게 요, 이 버튼이 요추인가? 요추 이제 컨트롤 해주는 그 스위치. 그리고 이게 이제 여기 쪼았다 풀어줬다 하는 그 스위치죠. 그 열선이 있습니다. 열선이 있고 요 옵션이 빠진 거죠. 전동이고 열선되고 요거 빠졌죠. 자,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에 아, 우리 dimming이라고 하잖아요. Dimming. 예, 뒤에서 강력한 불빛이 딱 비치면 어두워지는 그 dimming 기능 없습니다. 확인되죠? 예? Dimming 기능 없어요. 예, 깡통 옵션 실물 한번 둘러봤고요. 아, 자, 설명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은 어, 여러분들이 어, 평상시에 어, 이구이 엠쓰리를 한 대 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대부분 그 차는 어, 코리안 패키지, 코리안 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 차와 이 저의 차에는 옵션 차이는 나지만 엔진과 음, 미션 구동계는 어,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존에 보시던 그 차량들은 아, 제가 정확하진 않아도 어, 출고가가 일억 칠백 정도로 알고 있어요. 일억, 일억을 오버했습니다. 일억 칠백 정도. 자, 그런데 이 갑형의 깡통 옵션은 출고가가 어, 팔천입니다.
한 삼천만 원, 약 삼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났겠지요. 아, 그 십오 년, 십육 년 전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 삼천만 원 정도의 어, 가격 차이가 났다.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엔진 미션 구동계는 어, 차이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아, 방금 전 영상에서 확인했다시피 어, 센터 모니터가 없어요. 거기서 덩달아 당연하게 조그 셔틀 컨트롤러도 없습니다. 자, 이때 당시, 이때 당시는 이 획기적이었겠지요. 그렇죠? 예, 모니터에 와, 디브이디도 나오고, 그죠? 그리고 차량 상태를 와, 확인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적용되었다는 것에 대해 가지고 아이고 좋았겠죠. 자, 그러나 세월이 지난 지금 판단을 하실 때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막 개쓰레기고, 예. <laughs> 아, 그리고 음, 뭐 별거 없어요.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아, 후방 카메라가 연동이 안 돼가지고 후진 넣어도 카메라도 없었던 그런 시절입니다. 그때 당시는 훌륭했겠지요. 그러나 지금은 의미가 없어요. 자, 그런데 어, 이 모니터와 조그 셔틀 그리고 차량의 상태를 어, 설정할 수 있는 어, 그런 기능이 빠졌기 때문에 제 차는 M 버튼이 없는 거예요. 메모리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M 버튼을 딱 누르면은 어, 이 설정해 놓은 그 시스템으로 확 전환되는 게 이런 게 없어요. 덩달아 엠디엠 모드, M 어, 퍼포먼스 드라이브 모드니까 그것도 없어요. 그냥 어, 디에스씨 끄면은 바로 막 날아갑니다. 엠디엠 모드는 어, 이 서킷 같은 데서 이 차량이 사십오 도 이상 안 날아가게 이 컨트롤을 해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 기능이 어, 싹 다 빠진 겁니다. 그래서 디에스씨를 안 끄고 댕기면은 똑같고, 어, 제 차는 디에스씨를 껐다 하면은 그냥 어, 어, 야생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졸라 위험하다. 그 차이가 큽니다. M 버튼이 없다. M 버튼이 없는 게 엠쓰리냐? 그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는데 그거는 차주가 적절하게 컨트롤해서 타면 됩니다. 저는 잘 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모니터가 이제 순정 모니터의 기능이 아, 엄청나게 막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요즘은 이제 요즘 차주님들은 어, 카플레이, 카플레이를 이제 설치하시죠. 그래서 뭐, 뭐 미러링이니 뭐니 해가지고 유튜브도 보시고 뭐 핸드폰에 내비를 연동시켜가지고 이제 편의장치를 그렇게 쓰시고 계시는데, 아, 달리기 차에 저는 뭐 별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는 어, 뭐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와는 어, 거리가 먼 옵션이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다. 자, 두 번째, 하만카돈 스피커 세트가 빠졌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 하만카돈 스피커 세트지 요즘 그 알리에서 나오는 그 스피커보다 저는 어, 질이 낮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저는 어, 계산마이 어, 트위터를 한 개 딱 걸어가지고 약간 그 고음을 좀 올려놨는데, 그 에이필라 그 고음 스피커 커버도 알리에 나옵니다. 뭐 사만 원인가 뭐 사만 오천 원 삽니다. 한 세트 옵니다. 거기 이제 어 스피커 약간 성능 좋은 거 딱 끼우시면은 더 낫습니다. 그거 필요하신 분들은 튜닝하고 안 가면 그냥 타셔도 되고. 자, 그런데 풀옵션 차량들하고 똑같이 앰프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닥 우퍼 두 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 어 조금 음악을 들으신다든가 하는 건 좀 지장이 없어요. 그래서 이 하만카돈 어, 오디오 스피커도 의미가 없다 이거죠. 자, 세 번째 디밍 어, 사이드 미러. 자, 이게 지금 어, 디밍 사이드 미러를 장착하고 타시는 우리 오너님들은 적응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운전석은, 운전석은 평유리예요. 평유리. 어, 뒤에 시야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디밍 기능이 있다고 해가지고 많이들 아직까지 쓰시고 계시는데 적응돼가지고 운전 잘 하시겠죠. 그런데 어, 이 깡통에는 광각 미러가 꼽혀 있습니다. 디밍 기능은 없고 열선은 들어가 있어요. 예. 근데 초광각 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좌측 우측으로 뒤에 진짜 막 훤하게 다 빕니다. 끝내줍니다, 시야. 어, 뒤에 마음껏 보고 달리라 이거지요. 자, 그래서 어, 지금 디밍 기능 있는 어, 우리 오너님들도 그 알리에 잘 찾아보면요, 이구 엠쓰리 저 광각 미러 있습니다. 얼마 안 합니다. 그거 바꿔주시면은, 이야, 이거 내가 왜 그 평유리를 계속 끼우고 댕기셨나 그런 생각에 막 바로 전두엽을 쓰실 겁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런데 어, 디밍 기능을 이제 삭제해가지고 경고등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몰라요. 저도 모릅니다. 안 해봤습니다. 그거 이제 아마 데이터 좀 찾아가지고 어, 웬만하면 운전석 쪽에 디밍 기능, 디밍 기능 그거 바로 차니 삐리뿌고 광각 미러를 한번 어, 장착해 보십시오. 상당하게 어, 후방 시야가 좋아질 건데 운전하기 엄청 편해질 겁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시트 차이가 나죠. 자, 사이드 서포트는 어, 에어펌프가 있습니다. 에어펌프가 윙 돌아가면서 이거를 쪼아줬다가 어, 그리고 풀어줬다가 그리고 또 요추 받침이 이제 컨트롤이 되는데, 저는요, 어, 이 순정 시트가 별로 뭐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당연하게 버킷 시트로 튜닝할 거라고 계획을 잡고 어, 차량을 구입했지만 어, 이 순정 시트, 오, 이거 허리 건강한 분들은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허리 건강한 분들은. 근데, 근데 이제 제가 이 허리 상태가 좀 안 좋거든요. 이제 막 막말로 허리 병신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저 영암 갔다 온 그런 영상도 보내드렸는데, 울산에서 영암까지 그 삼백칠십 킬로미터, 삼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죠. 그냥 막 졸음 쉼터에서 잠깐 쉬다가 담배 피고 뭐 화장실 한번 갔다가 한번 쉬고 옵니다. 그만큼 어, 버켓 시트는 허리가 좀 안 좋은 분들이 하시면 좋다 이겁니다. 다음에 이제 제가 어, 레카로 시트, 제가 지금 장착하고 있는 시트 리뷰도 한번 어, 보내드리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래서 순정 시트가 이 타 차량들에 비해서는 어, 좀 스포티합니다. 그러나 어, 허리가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그렇게 매력적인 시트가 아닙니다. 그 생각해 보면은 우리 저 외국에 우리 키 큰, 어, 이제 코쟁이 형아들은 순정 시트를 많이 꽂고 다니기도 하는데, 이야, 그거 이게 드라이빙 포지션 잘 안 나오고 할 텐데 그거 잘 쓰는 거 보면 신기해요. 자, 그래서 어, 뭐 어차피 저는 운전석에 시트를 튜닝할 거라고 계획을 잡고 있었고, 조수석은 뭐 사람도 거의 안 태웁니다, 아마. 예, 거의 안 태워요. 저 옆 조수석에 사람 몇 명, 몇 번 안 태웠거든요. 필요 없고, 예, 옆 사람 뭐 내가 알 바 아니고 저만 편안하면 되거든요. 저만 드라이빙이 즐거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도 이제 시트 튜닝을 할 거기 때문에 별 의미 없다. 야, 이거 순서가 좀 바뀐 것 같은데요. 자, 씨디 체인저 그리고 디브이디 플레이어, 이게 이제 패스된 거죠. 없습니다. 자, 근데 이때 시절만 해도 와, 우리 아가씨 하나 탁 태우고 막 뮤직 비디오 막 디브이디 하나 딱 꼽아가 음악 웅웅거리면서 이 뮤직비디오 나오면 막 뻑이 갈 수도 있었겠지요. 와, 막, 어? 가수가 또 우리 음악을 어, 이 뮤직비디오 보는 거하고 그냥 음악을 귀로만 듣는 거하고 이게 좀 느낌이 다르거든요. 근데 이 십오 년 전, 십육 년 전만 해도 이 뻑이 갔지, 뻑이 갔을 거예요. 자, 그러나 지금 누가 씨디 듣습니까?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예, 카플레이 설치해가지고 다 막 유튜브로 음악 듣고 다 검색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십오 년, 십육 년 전에는 이게 기똥찼는데 지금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뭐 새 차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중고를 사시잖아요. 중고를. 그래서 중고 사시는 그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어, 이디씨, Electronic Damper Control 서스펜션이 빠진 거예요. 자, 이, 어, 이디씨 순정 쇼바도, 어, 상태 좋은 것들은, 어, 일 잘합니다. 아, 일 단, 이 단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이 단 넣으면은 차 많이 탱글탱글해집니다. 어, 우리 저 서스펜션의 상태가 좋을 때요. 이 댐퍼의 어, 상태가 좋을 때는 일 잘합니다. 자, 그런데 저처럼 거의 다 애프터마켓 튜닝용으로 튜닝을 많이 해요. 네. 자, 근데 이 튜닝을 할 때, 음, 이 이디씨 서스펜션 시스템이 들어가 있으면은 경고등을 띄우죠. 우리 애프터마켓 튜닝용으로 튜닝을 해버리면. 자, 그런데, 어, 그래서, 어, canceller, 우리 차를 속이는 역할을 해주는 canceller들을 많이 장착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과거에는 이 canceller 아니면은 이 경고등을, 어, 지울 수 없, 지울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canceller, 그 비싼 canceller들을 다 달았었어야 돼요. 경고등을 끄기 위해서. 그런데 요즘은 이제 이 코딩에, 어, 코딩의 달인들이 많이 많이, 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굳이 canceller를 안 끼우고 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주변에 검색을 해보시면은 일체형 이디씨 서스펜션, 순정 서스펜션을 드러내고, 어, 튜닝 서스펜션을 끼워도 경고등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을 겁니다. 코딩으로 지울 수 있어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어, 이 깡통 옵션은 뭐가 빠진지 좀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어, 지금 여러분들이 흔히 볼 수 있는 그 옵션보다 더 높은 옵션이, 어, 저 외국에는 판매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정식적으로는 들어오지 않고 직수입이 된 차가 있어요. 그 차들은, 어, 첫 번째 이제 어댑티브 우리 라이트라고 하죠. 이 핸들 조향이 들어가면은 이, 이 라이트의 각도가 바뀌는 라이트가 들어가는 옵션도 있고, 어, 그리고 또, 아, 스마트 키, 스마트 키도 들어갔습니다. 우리는 문을 열고, 이거 리모컨을 누르고 문을 열고 들어가서 키를 꽂아야 되거든요. 꽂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는데, 어, 풀옵션, 진짜 완전 풀옵션 들어가는 차는 스마트 키입니다. 주머니에, 어, 요즘 차가 똑같습니다. 어, 똑같습니다. 주머니에, 어, 키가 있어도 시동을 걸고 차량 탈 때도, 어, 도어 캐치 위에 손만 딱 얹으면 문이 철커덕 열리는 그런 옵션도 있습니다. 이거 정식으로 수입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옵션을 갖고 있는 차들은 직수된 차량입니다. 그렇게 아시면 돼요. 자, 그래서 금방 말씀드린 완전 개 풀옵션, 그리고 지금, 어, 우리나라에 흔히 볼 수 있는, 어, 요 코리안 패키지 옵션, 그리고 제차 깡통 옵션 요렇게 있죠. 그리고 번외로 지티에스가 있습니다. 지티에스는 뭐 엔진, 어, 그리고 이제 미션 프로그램, 어, 그리고 출력이 더 높죠. 미션 프로그램 빨랑빨랑하죠. 자, 그리고 이제 엔진 저 배기량까지 높은 걸로 알고, 롤 케이지 들어갔고, 뭐 버킷 시트 들어갔고, 예, 트림에 카본 들어갔고, 어, 이구이 엠쓰리 지티에스는 어, 우리나라 뭐 한두 대 있는 걸로 있겠나? 그래 싶습니다. 지금 몸값도 엄청나죠. 이거는 뭐 서킷으로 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차니까는. 그리고 뭐 타고 다니도 안 해요. 뭐 그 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소장하는, 어, 그런 부분이고. 자, 그래서 이 깡통 차는, 어, 이 비엠더블유 M에서 자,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타다가, 어, M 버튼 하나로 차량의 성격을 확 바꿀 수 있는 옵션을 만들어 가지고 너들한테 팔게, 어, 대한민국 너들한테 팔게, 어, 요게 괜-, 제일 괜찮은 옵션 같아 하고 판매를 했고, 어, 이 갑형의 깡통차는 어 그래 뭐 그렇게 뭐 옵션 필요 없는 사, 사람들 이 차를 선택하면 좋을 거야. 자, 깡통으로 내줄게. 네가 튜닝하고 싶은 대로 튜닝해 라는 목적으로 아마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다시 십오 년, 십육 년 전으로 돌아갔을 때 이 이구이 엠쓰리를 구입하시는 분들 정도의 경제력을 가졌으면은 대부분 풀옵션을 선택했지 깡통을 선택 잘 안 했겠죠. 자, 그런데 누군가가, <laughs> 누군가가 주문을 했고 우리나라에 정식 수입이 됐는데 그분이 뭐 기분이 뭐 틀리붙는가 뭐, 어, 마음에 변화가 생겼는지 인수를 안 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팔 년식인데 일 년을 잡습니다. 일 년을. 일 년을 잡고 이천구 년에 등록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세월이 흘러 흘러서, 어, 제가 이구에 대해서 좀 보다 보니까 와, 이거는 깡, 이거 깡통 이건 내하고 맞다. 어, 내가 지금 튜닝을 딱 해야 될 파츠들이 딱 맞다. 나는 저 옵션을 살 필요가 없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전주다가 전주다가 저, 제 손에 오게 된 겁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어, 이 전기 장치들이 그만큼 빠진 만큼, 옵션이 빠진 만큼 장고장이 없겠지요. 십오 년, 십육 년 흘렀는 차는요, 깡통이 따봉입니다. 아, 깡통이 따봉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이야, 나도 그렇게 이런 옵션들은 지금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어씨, 나도 깡통이 좋겠다. 그럼 기다려 보십시오. 기다리면 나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이구이 엠쓰리 수동이, 어, 레어하죠. 레어합니다. 그런데 이 깡통 옵션도 아주 레어합니다. 그런데 또 희한하게 제가 한 대 가지고 있죠. 우리 단톡방에, 어, 또 한 분 가지고 계시고 두 대고. 그리고 예전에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이 모트라인의 윤성로 대표가, 어, 그 실버스톤인가 차량을 한번 리뷰를 합니다.
그 차도 깡통입니다. 근데 윤성조 대표가 그 깡통차라는 거를 몰랐는지 뭐 알면서도 그 내용에 대해서는 어 리뷰를 안 했는지 그 차도 깡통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차주가 몇 번 바뀌었는 것 같은데 그 우리 흔히 시멘트색이라고 하죠. 어, 일명 전투기 색깔, 그 회색으로 랩핑된 차도 깡통이, 깡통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이 온라인 매장에 나왔는 차들 이렇게 둘러본 결과 어, 대한민국에 이거 몇 대 없다. 아, 아주 레어합니다. 그래서 뭐 레어하다고 뭐 값어치가 높고 이런 건 아니고 관리가 수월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와, 이 나도 깡통이 내하고 맞는 것 같다. 아, 저, 저, 저 메리트 있는데 생각되시는 분들은 깡통 기다리다 보면 나옵니다. 지금 부산에 그 우리 단톡방 그 그분이 판다카든가 혹시나 어, 깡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한번 걸어보세요. 혹시나 차 판다 하면은요 연결 한번 시켜드릴게요. 뭐 차 팔락하는 게 아니고 그분이 팔지 안 팔지 모르겠습니다. 전에 얼핏 한번 차를 정리할까 그런 내용을 한번 저한테 내용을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한번 걸어보십시오. 자, 그래서 어 뭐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아, 이 깡통 관리 좋습니다. 우리 저 이구이 엠쓰리, 어, 이구이 바디가 이 대시보드 글러브 박스 열면은 거기 퓨즈 박스 있거든요. 퓨즈가 막 텅텅 비가 있습니다. 퓨즈가 텅텅 비가 있어요. <laughs> 고장이 없다. 이 메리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이 갑형의 어, 깡통 옵션 이구이 엠쓰리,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흔히 볼 수 있는 어, 이 대한민국 어, 코리아 패키지 옵션의 가격 차이, 그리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재방송 해드렸습니다. 재방송 해드렸으니까 어, 참고하시고, 아, 그렇구나, 레어하구나, 뭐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 요까지 하고요. 뭐 크게 뭐 재미가 없으셨더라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가평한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조금 뭐 최대한 최대한 재밌는 영상을 한번 생각해가지고 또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가평이었습니다.